파울입니다. 삼 루 쪽.
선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선발 투수가 퀄리티 스타트를 하면서 어, 칠 회, 팔 회까지 안정된 투구를 하기 때문에 뒤에 나온 투수도 같이 동반해서 어떤 두려움을 갖지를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투앤투 잡아당깁니다. 이 루 쪽 땅볼. 마지막 아웃카운트 잡아내면서 기아 타이거스 십일 연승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 기아 타이거즈는 탄탄한 선발진 인 윤석민 선수가 자기 역할을 백 퍼센트 이상을 해주면서 어, 십일 연승에 성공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앞으로도 계속 기아 타이거즈는 어, 투수력을 아끼면서 선발진들이 자기 역할을 하면서 더 어떤 어, 발전된 모습을 보일 것 같아요.
예.
예.
팔십팔 그리고 구십사 시즌의 팀 최다인 십이 연승을 달성을 했는데 이제 최대 연승 타이의 일 승만을 남겨놓게 됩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예. 자, 롯데는 반면에 뭐 상대가 워낙 강한 투수 선발진들을 만나기는 했습니다만 한 가지 고무적인 것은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장원준 선수도 그랬고 조정훈 선수도 그랬고 선발진들이 안정된 투구를 해줬다.
예.
거기에 조금 아, 더 희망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역시 타격은 이제 아, 정수근, 조성환 선수 또 김주찬 선수가 어떻게 에, 그 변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공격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기아 타이거스가 시즌 이제 중후반으로 가는데 그야말로 대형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예.
십일 연승 오늘 경기 득점 나는 유일한 장면입니다. 김상현의 투런 홈런, 어제 나지완의 석점 홈런과 흡사 비슷한 분위기로 오늘 경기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선발진들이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방으로 그냥 경기를 끝내는 거죠.
예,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그렇습니다.
예. 만약에 선발진들이 무너졌다면 이런 결과는 나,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예, 기아 타이거스가 오늘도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예.
오늘 김상현 선수가 타석에서 맹활약, 좋은 수비도 보여주었고요.
그렇습니다.
역시 마운드에서는 윤석민.
예.
예.
지금 오늘의 두 선수 나와 있는 전광판에 바로 그냥 내일 어, 선발 투수들을 이렇게 예고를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보시는 팬들도 빨리 알게 되고, 우리도 어, 빨리 알면서 내일도 준비를 하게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오늘 장외 홈런 김상현이 때려내면서 오늘은 기아 타이거스가 이 대 영으로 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기아 타이거스는 시즌 오십구 승째를 이렇게 되면 달성하게 되고요. 말씀드렸던 대로 십일 연승. 자, 이런 분위기라면 글쎄 내일까지 연승이 이어진다면 어, 이번 연승이 꽤 길어질 수도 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어, 선발진들이 쉽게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또 홈런 치고 난 이후에 양현종 선수의 합법적인 구타 그리고 최희섭 선수의 응징까지 보셨습니다.